네, 안녕하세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고요. 오늘 또 3월 2일 화요일입니다. 그래가지고 경매 물건 들어온 거랑 뭐 요것저것 해서 또 찍어봐 드리겠습니다. 뭐 물론 다 찍지는 못하겠지만 얼추 찍는 만큼이라도 좀 찍어서 입고 소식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내일 3월 3일 오전 한 9시 전후해서 또 실시간 방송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보러 가시죠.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사계 국화가 또 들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빨간색 10cm 풀분에 들어있고요. 네, 꽃망울도 보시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고요. 조금 핀 것들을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입니다. 꽃망울 몇 개가 펴 있고 필 것도 굉장히 많이 망울이 잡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꽃이 피고요. 색상은 요색 말고도 뭐 다른 색이 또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지금 가게에 들어와 있는 색은 요 연보라 색상만 들어와 있습니다. 사계 국화라는 말처럼 봄, 여름, 가을 막 계속 계속 꽃이 피니까요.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여기에 보니까 조금 저번 주에 들어온 약한 색으로는 요런 색이 나와 있네요. 요렇게 두 가지 색상이에요. 분홍색과 연보라색. 근데 보라색은 오늘 새로 들어온 물건이라 좀 키가 낮고 이렇게 꽃이 따글따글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분홍색은 저번 주에 들어온 거라 조금 키가 조금 더 크고, 그 다음에 약간 연분홍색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가격은 10cm 화분이 2,000원입니다. 예, 노지에서 월동도 잘 됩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미니 장미입니다. 겨울께는 숱이 조금 없기는 했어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또 그 당시에 뭐 코로나나 뭐 이런 거에 여파로 굉장히 저렴하게도 나왔었는데 이제 점점 정상가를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때는 진짜 완전 말도 안 되는 가격 뭐 2,500원, 3,000원에도 저희가 판매를 했었죠. 네, 지금은 또 이제 500원이 저번 주보다도 또 올라서 5,500원입니다. 예, 색상은 뭐 요런 색, 저런 색 있고요. 예, 꽃망울은 요 정도 펴 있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펴져 있습니다. 10cm 화분에 있는 미니 장미, 가격은 5,500원입니다. 네, 자꾸 말실수를 하면 안 되니까 네, 요런 식으로 팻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5,500원입니다. 네, 요것도 밖에 노지에 심어서는 월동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봄, 여름, 가을까지 피고 지고 한 3번 정도를 하니까요. 집에 두시면, 집이 아니고 노지에 심으셔도 보실 수는 있습니다. 다만 요즘 계절은 아직 춥기 때문에 이게 하우스에서 뽑아 나온 거라 지금 식재하시기는 힘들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 같은 데에서 키우시기는 조금 환기나 해가 없기 때문에 힘드니까 그런 데선 안 되고, 통풍이 잘 되는 베란다나 혹은 이제 베란다에 두시고 선풍기나 그런 걸 틀어주시면서 키우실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 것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12cm 화분에 들어있는 보로니아가 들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12cm 수경 화분, 저면관수 화분에 들어있고요. 이런 식으로 꽃망울이 굉장히 많이 달려있죠. 아래쪽으로 종 모양으로 진한 분홍색 꽃이 펴있는 게 일반적인 보로니아입니다. 향기가 입에서 좀 나고 있고요. 꽃이 아닌. 예, 요것도 뭐 한 3달 정도 안팎 정도 꽃을 보실 수 있고요. 예, 밖에서 노지에서 월동은 안 되고 베란다 같은 데서 월동은 가능합니다. 통풍이 어느 정도는 잘 돼야 되니까 그것도 유념하셔야 되고요. 네, 가격은 보르니아 12cm 화분에 들어있는 게 10,000원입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장미 수국 들어왔고요. 18cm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 수국입니다. 가격은 20,000원씩 나가고요. 이런 식으로 18cm 화분에 약간의 틀을 잡아놨어요. 자꾸 쓰러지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지지대까지 살짝쿵 세워져 있고요. 네, 꽃망울도 한 개가 아니고 5 꽃망울 꽃대나 올라와 있죠. 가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000원입니다. 장미 수국도 똑같이 일반 수국과 땅에 심어서는 월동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접사 이렇게 잡아드리면 이런 식의 모양이고요. 예, 꽃 모양은 엄지손가락과 크기를 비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장미 수국 가격 20,000원입니다. 네, 각종 허브류, 예, 뭐 애플민트, 스피아민트, 5대 코롱민트, 그 다음에 로즈마리까지 10cm 화분에 있는 게 가격 한 개에 이런 식으로 1,500원입니다. 10cm 화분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허브 종합들 개당 10cm 화분에 있는 거 1,500원입니다. 다만 요거 블루 스피어스라는 요 허브만 지금 들어와 있는 걸로는 가격이 2,000원입니다. 10cm 화분에 들어있지만 블루 스피어스 요런 식으로 나중에 꽃이 피고요. 요거는 그래도 밖에서 노지에서 월동도 된다고 농장 사장님께서 설명도 또 이렇게 써줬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라벤더 중 향기가 좋고 식용도 가능하며 월동도 가능하는 인기 수종이라고 쓰여 있죠. 이런 식으로 뭐 간단한 설명도 또 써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 또 주의사항으로 임산부는 복용 금물이라고 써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블루 스피어스 요것만 허브 종합하고 로즈마리랑 다르게 10cm 화분 가격 2,000원입니다. 네, 접사 한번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율마 21cm 화분에 들어있고 지금 햇살이 하우스에서 비치니까 굉장히 연두연두하네요. 네, 접사를 잡아드리면 요런 모양이고요. 잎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요거는 물 스프레이를 좀 자주 해주시거나, 여기에 자주자주 흙에다가라도 물을 좀 자주자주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스프레이를 했을 때는 필히 요 안에 물이 안 고이게 통풍을 꼭 해주셔야 물이 바로 말라야 안에서 썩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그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가격은 율마 21cm 화분에 있는 거 10,000원이고요. 키상으로는 한 화분 제외하고도 한 45cm, 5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화분 포함하면 한 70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예, 접사 한 번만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렌지 자스민이 아닌 개나리 자스민이 들어왔습니다. 그냥 꽃만 보면 딱 노란색으로 개나리 꽃같이 보이고 있죠. 예, 요거는 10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4,000원입니다. 예, 노지에서는 그냥 바로 월동은 되지 않고요. 자스민과 종류니까 베란다나 그런 데서 월동을 하셔야 합니다. 예, 10cm 화분을 요렇게 하나 빼봐 드리면 가격 4,000원에 걸맞게 요런 식으로 굉장히 꽃이 많이 피고, 예, 요 자스민답게 또 향기도 아주 좋은 향기가 나고 있습니다. 꽃망울을 봐도 10cm 화분 하나에도 굉장히 많이 달려있죠. 예, 여러 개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네, 개나리 자스민 10cm 화분 4,000원입니다. 접사 한번 이렇게 잡고 접사 이렇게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라난크러스 들어왔습니다. 꽃 크기 비교해 보시기에 엄지를 대봐드리면 꽃망울인데도 요 정도고요. 네, 엄지보다 더 크죠. 꽃이 피고 나면 거의 이만한 송이가 될 거고요. 겹겹이 굉장히 많은 겹이 보이시죠. 그리고 보통 때보다도 조금 특이한 연분홍색, 투톤 색깔이 나는 거 위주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보통 때는 기본적인 원톤 색깔인 노랑하고 분홍이었는데, 예, 오늘은 조금 다른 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라난크러스 가격은 종정대로 2,000원씩 팔고 있고요. 다만 요게 이제 아마 다음 장 되면 조금 더 오를 수는 있을 것 같다는 점, 요런 종자들은 네, 10cm 화분 하나씩 보여드리면 요런 식으로 꽃망울 하나가 올라오고 또 옆에도 올라는 올 겁니다. 네, 한 여름까지는 꽃이 피고 지고 한 3달 이상 관상하실 수 있고요. 밖에서 그냥 월동은 안 됩니다. 베란다 월동이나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꽃이 많이 핀 거는 없기 때문에 요거 하나 접사 잡고 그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겹 목단이 또 들어왔습니다. 뭐 색상 여러 가지라고 이런 식으로 사장님께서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다 이렇게 팻말을 꼽혀져 있고요. 종류는 한 5, 6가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름도 써 있고 색상 그림까지 있으니까 헷갈리실 일 없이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겹 목단이라 확실히 가격은 사이즈에 비해는 굉장히 비싼 것 같습니다. 요만한 사이즈가 가격 15,000원씩 나가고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일반 나무에 접을 또 붙여놨죠. 예, 사이즈로는 손가락하고 하나랑 비슷할 정도로 굉장히 작아요. 손가락 하나 정도밖에 안 돼요. 사이즈가 요런 식으로. 그런데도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네, 색상은 그래도 뭐 여러 가지가 있고 특이 품종이라 요런 거 구매 원하셨던 분들은 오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미리 필 것에 대한 사진, 꽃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좀 전에 보여드린 목단과 이거는 작약이고요. 목단은 말 그대로 나무 목질화가 돼서 겨울에도 그렇게 목질이 남아있고요. 요 작약 같은 거는 싹 없어지고 요렇게 새 싹이 새로 나옵니다. 예, 요거는 작약이죠. 요것도 겹작약, 또 농장 사장님께서 이런 식으로 색깔별로, 이름별로, 종자별로 이렇게 이름과 사진을 다 또 찍어서 달아주셨네요. 요것도 겹작약이라 사이즈는 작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고가입니다. 15,000원이고요. 저희 가게에서 15,000원이라는 거는 아마 다른 가게에서는 훨씬 더 비쌀 거예요. 네, 요런 식으로 종자별로 요것도 겹작약도 한 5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4, 5가지. 네, 빨간색, 분홍색, 뭐 흰색, 예, 투톤색, 뭐 요렇게 한 4, 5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겹치는 색이 이렇게 쫄쫄쫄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있고요. 가격은 15,000원이고 겹목단과 겹작약 모두 밖에서 월동 잘 됩니다. 화분으로도 월동 잘 되니까요. 예, 뭐 베란다 같은 데서 키우셔도 되고 그냥 노지에 땅에 심으셔서 키우셔도 가능합니다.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네, 일반적인 수국이고요. 수국 꽃대 2개씩 들어있는 게 들어왔습니다. 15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색상은 뭐 여러 가지는 아니고요. 요 색상 한 가지, 요것도 지금 요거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나머지는 다 기본적인 색상, 요렇게 연분홍색입니다. 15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요런 식으로 10,000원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 제외 뭐 장미 수국하고도 이따 입고가 될 건데 그것까지 찍어 드릴 수 있을지는 의문이고, 정 안되면 내일 오전 9시쯤 전후해서 실시간 방송할 때 다시 찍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네, 그러면은 접수 한 번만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분홍 퀸 로즈 들어왔고요. 이런 식으로 10cm 화분 하나에 들어있고 가격은 2,500원입니다. 이렇게 여러 개가 뭉쳐있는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화려하게 보실 수 있고요. 분홍만 들어온 거 말고도 퀸 로즈가 더 입고가 될 예정인데 아직 경매 물건이 들어오지 않아 그것도 이따가 찍어봐 드릴 수 있을지 약간 미지수고요. 그것도 안 되면 내일 실시간 방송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하여 말씀드리면 저희 가게는 개별 택배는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직접 찾아오셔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영상 맨 마지막이나 혹은 아래 설명란에 보시면 찾아오시는 주소랑 영상 링크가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페라고늄 들어왔고요. 요게 이제 15cm 화분에 있는 페라고늄 하나의 모습이고요. 네, 색상은 이런 식으로 뭐 좀 다른 특이한 색도 나와 있고, 요런 분홍색이나 아니면 빨간색이 조금 위주기는 합니다. 네, 요런 색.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페라고늄의 가격은 5,000원씩 나가고 있고요. 네, 여러 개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의 모습입니다. 네, 이런 거는 뭐 많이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 베고니아 중에 솔레니아라는 게 들어왔습니다. 일반 장미 베고니아는 조금 모양이 다르고요. 요런 건 좀 비슷해 보여도 요런 걸 보시면 꽃 모양이 조금은 다릅니다. 솔레니아 베고니아라고 합니다. 가격은 15cm 화분에 있는 거 10,000원이고요. 네, 장미 베고니아도 들어왔으니까 그것도 바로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향기 베고니아 또한 들어왔습니다. 예, 장미 베고니아, 향기 베고니아, 뭐 솔레니아 베고니아 다 키우시는 법은 똑같기 때문에 저번에 찍었던 영상 여기 링크해 드릴 테니까 보고 관리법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재입고된 15cm 화분에 들어있는 향기 베고니아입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키우는 방법은 좀 전에 말한 대로 솔레니아 베고니아, 향기 베고니아, 뭐 장미 베고니아 그렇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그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향기 베고니아 가격 8,000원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꽃 큰 것들은 제 주먹과 비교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큰 모습이죠. 네, 이런 식의 큰 향기 베고니아. 예, 계속 계속 잘 팔리는 관계로 계속 계속 최대한 입찰을 해서 들어오려고 노력하고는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 오셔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요렇게 찍고 요건 넘어가겠습니다.
네, 요거는 일반적인 장미 베고니아입니다. 예, 아까 솔레니아 베고니아랑은 조금은 다릅니다. 예, 모양이 조금 다르고 색감을 보시면 일반 장미 베고니아랑도 약간은 다르긴 합니다. 동시에 보면 조금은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요 일반적인 장미 베고니아의 가격은 8,000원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고, 예, 일반적인 장미 베고니아, 그 다음에 향기 베고니아, 솔레니아 베고니아 키우는 법은 다 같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가격은 이렇게 8,000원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접사 잡고 요것도 넘어가겠습니다. 네, 몬스테라 15cm 화분에 들어있는 거 들어왔습니다. 요런 식으로 15cm에 이런 식으로 꽤 사이즈가 있게 들어왔고요. 한 30cm 이상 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찢어진 잎 한 두 잎 정도 이제 찢어질라고 그러고, 안 찢어진 건 이제 새순들도 이렇게 2개, 3개 정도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몬스테라 가격은 요게 이제 여러 개가 뭉쳐있는 모습이고요. 몬스테라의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예, 폭이 더 좋아졌고, 저번 주에는 요거보다 좀 작은 것들이 조금 진짜 미묘하지만 조금 작은 것들이 9,000원씩 나갔던 것 같은데, 오늘 들어온 새로 들어온 몬스테라 15cm는 10,000원입니다. 네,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호주매화 들어왔습니다. 예, 일반 호주매화는 분홍색 혹은 약간 진한 핑크 혹은 이제 아주 옅은 분홍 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거는 종자 이름이 백결이라고, 예, 호주매화 백결이라고 흰색 꽃이 핀다고 이렇게 사진까지 달아 오셨습니다. 네, 이렇게 흰색이 난다고 합니다. 호주매화 백결. 네, 이렇게 보면은 지금 막 거의 핑크색이 나는 것 같지만, 예, 조금 더 꽃이 벌어진 거를 보면은, 예, 거의 흰색으로 보이시나요? 지금? 영상에는 잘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네, 꽃이 좀 더 벌어지니까 흰색으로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일반 호주매화보다는 더 비싼 것 같습니다. 일반 호주매화는 요 정도 10cm 화분이면 2,500원쯤 팔았던 것 같은데, 요 호주매화 백결은 10cm 화분 같은 동일한 사이즈지만 가격은 3,500원입니다. 네, 아직 피지 않은 꽃망울은 아까 말한 대로 흰색이 아니고 약간 핑크빛이 돌기는 합니다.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게발선인장 들어왔습니다. 요 이제 게발선인장 분홍빛은 가격은 5,000원이고요. 요 뒤에 있는 흰색 게발선인장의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예, 15cm 화분 둘 다 똑같이 들어있지만 흰색이라 더 비싼 건 아니고요. 보시면은 확실히 꽃망울의 차이가 많이 지죠. 붉은색은 확실히 꽃망울이 많지는 않은 편이고요. 흰색은 보시면 정말 따글따글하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등급 때문에 아마 가격 차이가 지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거의 가격은 9,000원, 요거의 가격은 5,000원입니다. 게발선인장이었습니다. 네, 접사 한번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레드시크릿 쿠프레아 들어왔습니다. 알로카시아라고 종자는 나뉜다고 하고요. 근데 그냥 보면 오히려 칼라데아 같죠. 굉장히. 그리고 되게 특이 품종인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15cm 화분에 들어있는데 가격이 무려 40,000원입니다. 40,000원. 4,000원 아닙니다. 40,000원입니다. 알로카시아 레드시크릿 코프레아, 코프아레. 와, 가격이 40,000원이에요. 네, 특수품종, 수종 키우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네, 뒷면을 보면 굉장히 말도 안 될 정도로 새빨갛게 잎이 나고 있고요. 앞면을 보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맨들맨들 특이한 잎을 자랑합니다. 네, 근데 일반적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고가라 키우시기는 좀 그럴 것 같아요. 15cm 화분 하나가 40,000원이라는, 예, 정말 특이 품종인 것 같네요. 잎이 많지도 않고요. 저희 가게에도 6개밖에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예, 필요하신 분들은 먼저 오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드시크릿 알로카시아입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미니장미, 앞전에 찍어드렸던 건 5,500원이었죠. 요거는 가격 3,500원입니다. 확실히 앞전 종자보다 숱이 조금 더 적은 편이고요. 꽃망울도 적은 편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색상은 이렇게 알록달록 조금 더 펴있고 지금 딱 보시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의 색상을 좀 접사를 잡아드리면 이런 식으로 요것도 굉장히 깔끔하고 이쁘거든요. 네, 요거 장미의 가격 3,500원입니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거고요. 네, 아까 거는 확실히 요거보다 망울도 많고 더 많아서 그런가 가격이 5,500원이고요. 네, 요거까지 접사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꽃망울 크기 요렇게 엄지보다 조금 큽니다. 굉장히 접사 잡았다고 크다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네, 15cm 화분에 들어있는 로즈마리 굉장히 풍성하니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가격은 4,000원입니다. 센치로 봐도 거의 한 15cm 정도는 충분히 되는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향기도 좋은 로즈마리 15cm 화분에 들어있는 거 4,000원입니다. 작년에 요거보다 좀 짧고 숱이 따글따글해도 좀 짧은 것들은 3,000원씩도 나갔었는데요. 그거는 아마 차후에 또 들어올 것 같고요. 입고 예정은 요 사이즈는 가격 4,000원입니다. 네, 로즈마리 가격 4,000원. 네, 향신료로 많이 쓰는 로즈마리고 밖에서 중부에서는 월동은 안 돼요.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종이꽃 들어왔습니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종이꽃의 가격은 2,500원이고요. 아마 더 한 4월쯤 되면 한 2,000원까지도 떨어지겠지만 아직까지는 2,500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아직 뭐 새순이 나와서 그런가 조금은 여리여리여리한 느낌이고 종이꽃 요렇게 꽃이 펴 있어요. 조금은 키가 큰 편에 조금 숱이 적어 보이기는 하지만 가격은 2,500원입니다. 네, 정말 앙증맞은 종이꽃이고요. 예, 요렇게 일단 꽃 핀 거는 없기 때문에 요 정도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10cm 화분에 들어있는 매발톱이고요. 매발톱. 예, 딱 옆에서 보면 무슨 매의 발톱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꽃 이름이 매발톱입니다. 토종 야생화이기 때문에 땅에 심어가지고 월동 워낙 잘 되는 제품이고요. 네, 매발톱입니다. 10cm 화분에 있는 매발톱 가격 2,000원입니다. 네, 지금은 색상은 노란색밖에 안 나왔고요. 나중에 한 3월 중순 말 정도 되면 색상도 정말 여러가지로 한 4가지 정도, 5가지 정도 나올 겁니다. 네, 빨간색도 있고 연보라색, 뭐 찐보라색, 뭐 여러가지 있으니까 다른 색도 필요하신 분들은 그때쯤 영상 또 확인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접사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3월 2일 화요일날 전해드린 경매물건 브이로그 소식이었고요. 여기까지도 굉장히 길었던 것 같은데 조금 남은 것도 있어요. 근데 다 찍어봐 드릴 시간이 조금 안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부족분으로 못 찍었던 것들은 내일 또 실시간 방송 때 더 찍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여기에 동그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찾아오시는 법이 궁금하시다면 이쪽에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내일은 아마 조금 추운 관계로 한 8시 50분이나 9시쯤 혹은 뭐 그 전후 해가지고 실시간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